어쨌든 와우 이번에 내부전쟁 해보니까 레벨업을 금방 하네요. 사실 플레이 시간이 내가 길진 않았는데 어쨌든 라이트 유저 입장이니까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처음에 애드온 깔지 말고 일 렙부터 차근차근 배우겠다는 생각으로 했는데 일 렙부터 사십까지 키우고 그 다음에 사십 대 내가 예전에 키우던 흑마법사 사십 레벨짜리 꺼내가지고 여기까지 왔거든요. 레벨업은 금방 했어요. 그래서 아직도 지금 고민이신 분들이 있잖아요. 내부전쟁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출시된 지 한 달 지났는데 내가 한 달 뒤에 했잖아요. 근데 전혀 문제 없어요. 애드온 필요 없고 애드온 해봤자 뭐 디비엠, 딜사이클 알려주는 헤키리, 미터기 정도 깔고 만렙 찍고 나서 레이드 가려면 좀 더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사실 뭐 거의 안 깔아도 될 정도로 게임이 간편해지고 쉬워졌으니까 직업은 도적이랑 법사가 좀 쉬우니까 추천하긴 하는데 나는 흑마법사를 하기 때문에 하흑 재밌네요. 다른 클래스도 좋지만 웬만하면 다 좋아가지고 쉬워지고, 그리고 이제 만렙 찍고 나서는 굳이 옛날처럼 레이드 힘들게 안 돌아도 아이템 다 맞출 수 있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다가 이제 좀 더 높은 데 도전하고 싶으면 레이드 파티 가면 되는 거고, 그렇지 않나요? 헤키리가 딜사이클 알려주는 애드온입니다. H E K I L I 검색해서 설치하면 돼요. 뭐 눌러야 될지 알려주니까 초보자한테 되게 좋아요. 사실 와우 진입장벽 중에 하나가 오랜만에 하는 복귀자든 뉴비든 간에 애드온, 딜사이클, 그리고 레이드 이런 건데 그게 다 해결됐어요. 이번 내부 전쟁이. 레이드는 혼자서 충분히 아이템 맞출 수 있으니까 되지. 딜사이클, 헤키리 깔면 되지. 애드온 안 깔아도 진행 잘 되지. 와우 자체 애드온으로 이제 퀘스트 이런 거 다 알려주니까 너무 편해요. 그리고 요새 사실 할 게임 진짜 없잖아요. 돈 빠는 게임밖에 없고 와우는 만 구천팔백 원만 내면은 더 이상 돈 들어가는 게 없다는 게 보장돼 있으니까. 엔씨게임 같은 경우에 초반에 해자라고 해도 앞으로 대체 얼마가 들어갈지 알 수가 없으니까 무서운 거잖아요. 근데 와우는 그런 게 없어. 그냥 정액비만 처음에 딱 결제하면은 더 이상 돈 들어갈 거 없고, 그리고 게임 열심히 하면은 골드로 토큰을 살 수 있으니까 그 토큰으로 와우 정액 오픈할 수 있잖아요. 지금 보니까 퀄리티도 괜찮고 재밌고 간편하고 쉽고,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많이 하니까 와우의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 내부 전쟁이 떡상해가지고 사람이 되게 많아요. 나 딜러인데 딜러 치고 매칭이 잘 돼요. 보통 딜러 선택하면 매칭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만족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겠어요. 이게 만약에 이번에 오픈했다 그러면은 내만 재밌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 내부 전쟁이 오픈하고 나서 한 달 지났기 때문에 그때 한 달 정액비 결제하신 분들은 지금쯤 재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재구매율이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딜러가 매칭되는 속도 보면 말 다 했죠. 그래서 내부 전쟁은 확실히 검증된 게 맞고 재밌는 확장팩이 맞고 지금 당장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십 분 십오 분이면 매칭 딱 돼요. 내가 할 때만 해도 진짜 안 잡혔어요. 딜러는. 공찬 레이드도 십오 분이면 된다고 하고 얼마나 좋아요. 최소 삼십 분이었는데 옛날에. 그만큼 유저가 많다 이거죠. 와우는 유저가 많아야 재미가 있어요. 지금 유저가 많을 때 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와우의 아즈샤라 서버를 하는 이유가 아즈샤라 서버 호드 유저가 많아서 그렇거든요. 그게 해결됐죠. 그리고 종족 서버 상관없으니까 곧 만렙인데 일 렙부터 만렙까지 소소하게 키워본 결과 와우 내부전쟁은 라이트하게 쉽게 잘 만든 확장팩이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고민하신 분들은 꼭 해봐라 이겁니다. 그리고 계기템은 몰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은데 나는 계기템이 없거든요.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그래서 업그레이드 할 바에는 그냥 하세요라고 해서 했더니 파티 찾기 오 인 던전에서 아이템 다 주고 퀘스트 보상으로 아이템 보상 다 주고, 그래서 아이템 걱정이 없네요.
빛을 보고자 희망을 등불이 되리라.
여기까지 오면 여기 지역 끝나는 거야? 자, 얼마 안 남았다.
우리 자리로 돌아가요. 형님께 무슨 일이 단순한 교단입니다.
오백사십오짜리 투구 주네요. 퀘스트만 깨고 던전만 잘 돌아도 템 다 주니까.
전력을 자라타스라는 자, 그자는 멈추지 않을 겁니다.
그래픽도 많이 좋아졌고, 용조련술 초반에 하시는 분들 나는 팔 걸 어떻게 하나 하는데 한 십팔인가 이십 키우니까 용조련술 가르쳐주는 퀘스트가 있더라고요.
또 대비해야 할
그래서 그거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구렁이라고 해서 디아블로포의 나락 같은 그런 게 있는데 그것만 팔 단계 돌면은 중앙캐하고 해서 아이템 맞추기 쉽고 레이드를 안 가도 할만하다 라고 하네요. 그리고 와우가 지금 증액비가 안 올랐잖아요.
전력이랑 돈이나 가진 건 짝이 없고
출시하고 나서 이십 년 동안.
제가 기꺼이 지키고 있는 직원 중 하나죠.
그런데도 매출이 나오고 유지가 되는 거 보면은 사람들이 진짜 많이 한다는 거야.
어둠이 절대 잠깐 쉬는 것도
우리나라에서는 그동안은 좀 죽었는데 본섭이 내부 전쟁부터 유저 수가 급등하고 전 세계적으로는 와우가 월드 일 위니까 의심할 필요 없고, 그리고 인터넷이나 커뮤니티 유튜브 이런 데 봐도 어둠땅 때 이럴 때는 혹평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내부 전쟁은 그게 없어. 욕이 없어요. 그만큼 잘 만들었다 이거죠. 내가 어둠땅을 한번 방송 시도한 적이 있는데 그때 어둠땅이 욕을 많이 먹어가지고 나도 하다가 포기했었거든요.
용사님, 음료를 주문해 주시고
근데 내부 전쟁은 그런 게 없으니까 부담도 없고 좋네요. 이제 만렙 찍고 나면은 만렙 컨텐츠 좀 즐겨봐야죠. 아직 시월 팔일까지 시간 남아있으니까.
아무튼 전 본설물 관리고 할 얘기가 있다 보니 나중에 뵐게요.
이렇게 하다가 와우 재밌는 분들은 와우 계속 하면 되고, 디아블로 확장팩 나오면 어차피 블리자드 게임 좋아하는 분들은 디아블로든 와우든 하니까 디아블로4 같이 해보는 것도 좋고, 내가 옛날부터 블리자드 게임을 참 좋아했었는데 이제 블리자드 게임을 방송으로 주력으로 하네요.
전 사냥 중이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 여자가 아가씨가 위험한데 당신이 만들어준
그동안 리니지 라이크만 하다가. 블리자드가 이번에 소통하면서 와우 내부전쟁 서비스하면서 소통을 많이 했네.
한 사람을 하늘과 관계로 나 새로운 팔을 만 이래서 기뻤으면 불편한 점 그래서 봤는데 괜찮아요.
레이드에 대한 부담, 애드온에 대한 부담, 플레이 시간에 대한 부담, 스토리에 대한 문제. 스토리도 사실 확장팩별로 하다 보니까 너무 소모가 작고 이런 게 있어서 이번에 확장팩 세 개를 묶어서 하나의 스토리로 만들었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고생을 하고 검술부터 무기까지 무게를 맞출 수 있는 그 부분이 별로라고 그 설계를 기른 경쟁 감사합니다.
그런 거 보면은 연구도 많이 하고, 비록 욕을 많이 먹지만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욕을 먹는 거지 뭐.
나의 더
칭찬하는 사람이 많은데 욕하는 사람도 많다 이거죠.
걸 원점에서 시작하고 싶다면 저를 기다리고 싶으시면 보시가요.
근데 칭찬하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으니까 블리자드가 잘 살아남는 거고, 역시 글로벌 기업은 뭐가 다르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편집이라고 몇 가지 방법을 구상한다.
블리자드가 돈 욕심이 났다면은 디아블로 이모탈 때 돈맛을 엄청나게 봤기 때문에 그때 욕심을 낼 수도 있었는데 디아블로 이모탈이든 비슷한 게임 자꾸 내겠죠.
실수를 누구든 똑같네.
가챠 게임. 근데 글로벌 기업이라는 책임감이 있어가지고 안 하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렇게 잘 유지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병참자 아우라리아
완료. 리사노 완료하면은 만렙이다.
면 외부인에게 보관하는
아우, 만렙 찍었다. 팔십 레벨. 어이구야, 드디어 찍었네요. 금방 했다, 생각보다. 예전에 클래식 할 때랑 비교하면 진짜 금방 했다.
님 슈퍼세팅 오천
굉장히 라이트한 게임이니까 꼭 해보세요. 그리고 특성은 복잡해 보이지만 여기 초보자용 특성 찍어도 되고, 만렙 찍은 다음에는 와우 헤드 홈페이지 가서 가져오기로 여기에 주소 붙여넣기 하면은 이렇게 세팅을 딱 해줍니다.
어린 말로는 공허를 받는다고 하더군. 그 친구를 만난 후회하거나 불꽃에 감사.
그래서 옮겨서 하면 되죠. 처음에는 그런 거 가져오지 말고 초보자 빌드 눌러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익히고 읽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만렙쯤 돼서 와우 헤드 거 가져와서 게임하면 될 것 같네요. 이제 만렙을 찍었으면은 이걸로 아이템 맞춰가지고 요거 돌면 되나요? 무작위 영웅 요거 돌아서 아이템 레벨 맞추고 그 다음에 공차 눌러서 요거 공격대 찾기 아이템 레벨 오백육십칠 찍어서 공차 돌고 그 다음에 구렁 돌고 이렇게 하면 되네요. 구렁은 어떻게 도나요? 구렁은 여기서 공격할 거냐 치유할 거냐 하면 되고, 나는 딜러니까 얘가 치유하게 하면 될 것 같고, 필드 보스도 있고, 구렁 가고 싶다 이러면 어떻게 가야 돼요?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이거네요. 구렁이라고 떠있네. 맵에 요거를 찾아가서 깨면 된다 이거네요. 구렁만 돌아도 된다 이겁니까? 영던 돌고 공차 돌고 구렁 돌고, 구렁은 팔 단까지 뚫으면 되고, 이렇게 아이템 파밍 하다가 맞추고 나면은 욕심 났을 경우에 레이드 파티 들어가서 돌고, 일단 전역회부터 하면은 오팔칠 이건가요? 대장정을 일단 다 깨라 이거죠. 각 지역마다 한 개씩 구렁 돌면 된다. 구렁 위치를 찾아야 되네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런 거 돌면서 대장정을 밀어라. 일단은 오늘 만렙 찍었고요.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내일부터는 만렙 컨텐츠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아직 시월 팔일까지 시간 많이 남아있으니까 와우 좀 더 재밌게 해볼게요. 아예 밑바닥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면 어떻게 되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해보니까 내가 처음부터 boosting 사고 이러면은 도움이 별로 안 되겠지만 일 렙부터 차근차근 키웠으니까 충분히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